자, 음악에 맞춰서 설명과 함께 운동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Tabata.
우선 무릎 세우시고요. 자, 가슴을 활짝 펴서 그 활짝 편 가슴을 말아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양손 합장해서 up!
3, 2, 1, go.
상복부를 둥글게 말아서
3, 2, 1.
그대로 up!
Rest.
복부 자극도 체크하시고, 자, 이번에는 하복부 엉덩이 밑에 손 넣으시고, 자, 발끝을 하늘로 찔러주세요.
5, 4, 3, 2, 1, go.
내려올 때 각도는 30도 정도 유지하시고 아랫배를 말아서 하늘로 포인트.
10 to go.
그래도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고개 살짝 들고,
5, 4, 3, 2, 1. Rest.
자, 다시 무릎 접으시고
5, 4, 3, 2, 1, go.
양손 합장, 가슴 열고 up! 바로 목이 아프신 분은 한 손의 도움을 받아서
3, 2, 1. Rest.
Rest. 자, 여러분 지나치게 다리를 많이 내린다고 해서 운동에 효과가 있기보다는 30도 정도가 가장 적당하기 때문에 하늘로 up!
5, 4, 3, 2, 1, go.
30도 하늘을 향해 찔러주세요.
10 to go. 5 to go. 3, 2, 1. Rest.
다음은
5, 4, 3, 2, 1, go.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잘하고 계시죠? 바로 go! 말아서 올리고,
3, 2, 1. Rest.
네, 호흡 정리하시고, 자, 마지막 세트
5, 4, 3, 2, 1, go.
준비 up!
10 to go.
5, 4, 3, 2, 1. Rest.
오! 자, 정말 마지막입니다.
5, 4, 3, 2, 1.
자, 복근 운동의 마지막 세트 바로 찔러주기.
Go.
복근에 자극이 가는지 손으로도 체크해 보시고, 목이 아프시면 목에 손을 대시고 도움을 받으시고,
10 to go. 5, 4, 3, 2, 1.
가슴 열고.
Rest.
자, 오늘 복근 운동의 마지막 raise.
5, 4, 3, 2, 1.
하늘을 향해
Go.
아랫배를 말아서
10 to go. 5, 4, 3, 2, 1. Rest.
Rest. 오, 자, 무릎 쪽으로, 가슴 쪽으로 무릎도 당겨주시고, 어떠셨나요? 복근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나요? 자, 바로, 바로 다음 동작으로 이어가겠습니다.